친구야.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저기 저 한국 항공 한국 저기 저 한국 항공 저기 저 한국 항공 한국이 아니라 한국 저기 저 한국 항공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 항공 화물 항공. 조용히 하세요. 아, 저 해봐야 어려워 저거. 첫째 줄이 안 읽히네. 자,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 항공 항공 저기 저 한국 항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laughs> 안해 안해 안해. 그리고 빡세네. 옛날 거를 했는데 간장공장 콩장장은 깼는데 이거는 못 끼겠다. 다시 다시. 저기 저 한국 항
살구 발음 귀엽잖어, 우젤귀.
아, 프로알리는 감사합니다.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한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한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한국 항공 아, 안해 안해. 물, 물 마시, 물 다시. 가리개 치워달라고. 아, 맵 괜찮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더 게임 맵. 녹슨 족쇄 초록색 빨리 그리는 애드온을 사용한 해그예요. 해그의 설치. 어, 이동 경로에 설치를 한다. 이동 경로예요. 이렇게. 요러, 여기는 아니고 교통의 요지라고 생각되는 곳에 까는 거예요. 아, 여기도 지금 이런 데는 많이 지나다녀야 되죠. 굳이 굳이 그 뭐죠? 루인에다가 깔 필요는, 아니 루인이란다. 뺑뺑이 구간에서 깔 필요는 없어요. 인성종 같은 데만 깔아놓고 요렇게 정신 못 차리죠. 밸런스드고요. 여기 한 명 있었는데 일단 얘부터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잡고. 이게 해그가 더 끓이는 속도가 빠르니까 이런 식으로 <laughs> 어, 결계를 쳐가지고 넌 못 지나간다 <laughs> 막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하나. 자, 그리고 덫을 깔 때요, 교통의 요지 하나 내가 도망갈 곳으로 깔아줍니다. 도망갈 곳으로. 이런데도 교통의 요지. 이렇게 다시 깔아야겠네요. 샥샥. 다시 교통의 요지. 얘가 일로 도망갈 거 아니야? 만약에 구출했을 때 그런 곳으로 깔아주는 거예요. 그래놓고 견제 갔다가 부활 타이밍 맞춰가지고 오면은, 아, 이건 밸런스드니까 일로 오겠다. 자, 따라가지 않아요. 침착하게 잘 보고 잡아주고요. 살내고 다시 교통의 요지. 아, 뭐야?
올해 해외에 논문 냈는데 드디어 게재 확정되어서 방금 등재가 됐네요.
아, 스포주인이.
새벽에 매번 살구님 방송 틀어놓고 라디오처럼 들으면서 논문 썼습니다. 덕분에 정신줄 온전히 잡고 글 써서 제대로 된 성과가 나온 것 같아요. 히히으.
아, 키으 스포주인 삼 호 감사합니다. 아, 제 덕이라뇨. 잘 쓰신 덕분이겠죠. 아, 감사합니다. 구출한 사람을 때려요. 시계니까요. 다 있죠, 다. 교통의 요지 전부 다. 이게 해그입니다. 바로 앞에도 또 있네요. 이게 킹그다. 아, 스포즈인이 삼먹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이게 핵, 이게 해그입니다. 랭초한 거 아닙니다. 일랭들인데 맵이 좋게 나왔고 해그가 워낙 강해가지고 맵이 이게 되게 해그한테 좋은 맵이에요. 이, 삼, 사. 너스하고는 좀 다른 느낌으로 좋죠. 너스가 예측 블링크를 한다면은 얘는 덫을 깔아놓으니까 확정적으로 블링크를, 블링크라고 쳤을 때 블링크를 할 수가 있어요. 확정적으로. 자, 자살을 하고
애드온 뭔가요?
기다려봐요.
애드온 말했잖아. 초록색 빨리 그리는 애드온이라 녹슨 족쇄라고. 여기서 핵심은 녹슨 족쇄입니다. 녹슨 족쇄로서, 녹슨 족쇄를 씀으로써 생존자들이 덫을 밟았는데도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벌, 덫, 덫을 밟은지 안 밟은지를. 다시 걸고, 맵을 좀 안 타는 느낌이에요. 어, 느낌인 게 아니라 안 타, 안 타는 게 맞아. 해그는 맵이 구조물이 복잡한 구조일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 레리맵 이런 맵이 페널티가 아니라 오히려 자, 좋게 작용을 해요. 해그한테는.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평지, 아무것도 없는 평지에서는 더 안 좋고요. 지지 올킬입니다. 아이버 유튜브가 너무 빨리 끝나지 않았어 이거? <laughs> 어, 썩은 듯판에서 너무 불리한 것 같아요, 해그, 해그는. 근데 그거 말고는 오히려 배드엠 이런 데서도 충분히 자기 혁, 자기 그거를 발휘를 해요. 배드엠도 얘한테 나쁘지 않아. 지지.
해그는 역시 살구다.
살구는 역시 해그다. 해그는 역시 살구다. 카린님 백 비트 고마워요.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생존자도 다섯 개 정도 해야 되네. 종구조사님 천원 고마워요. 애드온 잘 보세요. 애드온 요겁니다 이거.